2장 하나님의 메시지다. 모압이 서너 가지 큰 죄를 저질렀으니 내가 더는 그를 참아주지 않을 것이다. 그는 에돔 왕의 시신을 불에 태워 모독했다. 그래서다. 나는 모압을 불태워 허물고 그리옷의 요새들도 태워버릴 것이다. 모압은 고함 소리 중에 전쟁 나팔 소리와 함께 망할 것이다. 내가 그 왕을 왕좌에서 끌어내리고 그의 제후들도 다 죽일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하나님의 메시지다. 유다가 서너 가지 큰 죄를 저질렀으니 내가 더는 그를 참아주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시를 거절했고 내 명령 따르기를 거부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오래된 거짓말, 그들의 조상을 막다른 골목으로 내몬 거짓말을 잘도 집어삼킨다. 그래서다. 나는 유다를 불태워 허물고 예루살렘의 요새들을 다 태워버릴 것이다. 이스라엘에 내리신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메시지다. 이스라엘이 서너 가지 큰 죄를 저질렀으니 내가 더는 그를 참아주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사람을 사고판다. 그들에게 사람은 그저 물건일 뿐이다. 돈벌이 수단이다. 신발 한 켤레 갖겠다고 가난한 사람을 팔아버린다. 그들은 자기 할머니도 팔아치우는 자들이다. 돈 없는 자들을 바닥에 맺히고 불운한 자들을 수렁으로 떠민다. 형이고 아우고 할 것 없이 다들 신성한 매춘부와 동침하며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힌다. 그들은 가난한 이들로부터 강탈한 물건이 이방신의 산당에 수북이 쌓여 있다. 그들은 그곳에 둘러앉아 사기쳐 빼앗은 포도주를 들이킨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너희 편이었다. 나는 너희와 맞서던 아모리 사람들을 멸했다. 큰 백향목처럼 키가 크고 굵은 상수리 나무처럼 억센 그들을 멸했다. 내가 그들을 꼭대기에서부터 뿌리끝까지 멸했다. 그렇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건져내고 너희의 40년 광야길을 안전하게 인도해 주었다. 그리고 나는 너희가 아모리 사람들을 땅을 식은 죽 먹듯 차지하게 했다. 나는 너희 젊은이들 중에서 예언자들을 길러냈고 으뜸가는 젊은이들을 구별하여 거룩을 훈련시켰다. 그렇지 않은가? 이스라엘이여, 하나님의 포고다. 그런데 너희는 훈련받는 젊은이들이 탈선하게 만들고 젊은 예언자들에게는 예언을 그만두라고 말했다. 나는 도저히 너희를 두고 볼 수 없다. 참을 만큼 참아서 터지기 일보 직전이다. 용량을 초과하여 짐을 실은 마차처럼 나는 지금 삐걱거리며 신음소리를 내고 있다. 내가 행동에 들어가면 너희는 어찌할 작정이냐? 제 아무리 빨리 달아나도 너희는 내게서 도망치지 못한다. 힘센 자들의 힘도 소용없다. 전사들도 소용없다. 활 잘 쏘는 자들도 소용없다. 잘 달리는 자들도 소용없다. 전차를 모으는 자들도 소용없다. 너희 가운데 최고로 용감한 전사라 해도 아무 소용없다. 그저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옷도 챙겨 입지 못한 채 내뺄 것이다.
하나님의 보고다.